생일 축하합니다.
아, 생일 축하합니다.
레미도 해. 사랑.
사랑하는 메이의 생일 축하합니다.
와.
자, 먹어, 메이. 메이 먹어. 오케이. 자, 먹어. 야, 이 비싼 블루베리를.
이제 준이가 다 먹는다. 준이가 다 먹는다. 이거 되니?
아니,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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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응?
가봐. 레미야, 준이 불러봐. 준이가 확실히 메이 오고 나서 엄청 달라졌어.
어떻게?
저걸 갖다 놔.
기다려. 기다려.
의자 갖다. 오빠야. 오빠야, 준이. 어, 옳지, 기다려. 엄마, 네, 맘마 줄게. 일로 올라. 옳지. 아이, 잘했어요. 우짜짜. 고. 아이고, 예뻐. 아이고. 준이, 준,
나도 인사해줘!
준이, 준이, 메이.
난 갈 거야.
<laughs> 준이 메이, 준이 메이,
어? 나, 어? 들어가지.
메이, 메이, 메이.
아, 시원해.
준이 봐.
어, 나쁜 짓, 어, 나쁜 짓, 어, 나쁜 짓.
준?
우리 이러고 자냐 진짜.